최근 기술의 발달로 게임은 PC와 콘솔을 넘어 모바일까지 영역을 확장했습니다. 특히나 스마트폰의 등장으로 접근성까지 더해지며 이제 게임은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엄연한 문화생활로 자리매김했죠. RPG부터 액션, 스포츠 등 다양한 장르의 게임들이 존재하지만 그중 가장 대중적인 건 역시 캐주얼 게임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소개할 게임은 그런 캐주얼 장르에 당당히 출사표를 던진 국산 인디게임 넘버히트입니다. 넘버히트는 국내 인디게임 개발사 커피게임즈의 숫자를 테마로 한 캐주얼 모바일 게임입니다. 아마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숫자와 모바일 그리고 캐주얼이라는 조합에서 한때 큰 인기를 끈 2048이 떠오르실 텐데요. 2048이 간단하면서도 중독성 있는 퍼즐로 머리를 쥐어뜯게 만들었다면 넘버히트는 빠른 속도감으로 한시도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는 짜릿함을 선사해줍니다. 규칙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나오는 숫자를 보고 순서에 맞게 키패드를 누르기만 하면 되죠. 대신 3초라는 짧은 시간 내로요. 처음에는 숫자가 3개뿐이기 때문에 정말 쉽지만 게임을 진행할수록 입력해야 하는 숫자가 많아지고 숫자 키패드도 하나씩 늘어나는데요. 그러다 숫자 9까지 나오게 되면 마치 지금까지는 몸풀기에 불과했다는 듯이 키패드가 천천히 회전하기 시작합니다. 숫자를 하나씩 입력할 때마다 추가 시간이 주어지긴 하지만 계속해서 위치가 바뀌는 키패드를 신경 쓰며 올바른 숫자를 입력하기에 3초는 정말 빠듯한 시간이죠. 하지만 덕분에 게임을 플레이할 때의 긴장감과 몰입도가 정말 좋습니다. 특히나 time over 될 듯 말 듯한 상황에서 숫자를 하나하나 입력해 시간을 연장하고 마침내 한 단계를 통과했을 때의 짜릿함은 그야말로 일품이죠. 하지만 아쉬운 부분이 없는 건 아니었습니다. 이런 류의 게임은 진행할수록 다양한 방해 요소를 통해 조금씩 난이도를 올리는 게 보통이지만 넘버히트는 숫자가 추가된 이후론 키패드가 회전하는 게 전부거든요. 더 높은 목표를 노려 다회차 플레이를 요구하기엔 유저에게 주어질 성취감이 부족한 거죠. 그럼에도 이 게임에 주목할 만한 점에 대해 꼽아보자면 바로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앞서 짚었던 다양한 방해 요소와 난이도는 충분히 개선 가능한 부분이고 숫자와 속도감에서 오는 재미를 이용해 더욱 다양한 게임 모드를 만들어낼 수 있을 테니까요. 예를 들어 현재는 입력해야 할 숫자들이 화면에 쭉 띄워지지만 숫자를 하나씩만 띄워 좀 더 짧은 시간 내에 빠르게 맞춘다거나 입력해야 할 숫자를 잠깐만 보여줘서 이걸 암기에 맞추거나 하는 식으로 말이죠. 비록 아직은 나아갈 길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그만큼 발전할 가능성도 많은 넘버히트. 부디 넘버히트가 개발사인 커피게임즈는 물론이고 국내 게임 업계에도 의미 있는 게임이 되어주길 기대해보겠습니다.